여러분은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왜 내 진심이 상대방에게 잘 전달되지 않을까? 내가 조금 더 지혜롭게 말하고 행동한다면 인간관계가 달라질까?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그리고 우연히 마주친 낯선 사람들까지요. 그런데 이 관계 속에서 늘 행복하고 즐거운 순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갈등이 생기고 오해가 쌓이며 마음이 멀어지기도 하죠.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의 마음을 얻고 더 깊은 신뢰와 존중이 담긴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을까? 이 영상을 통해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마디 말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때로는 작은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를 회복시키며 심지어 적마저 내 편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말을 예쁘게 하는 방법, 상대방을 존중하며 배려하는 태도, 그리고 인간관계를 지혜롭게 풀어가는 비결까지. 이 영상은 단순히 관계의 기술을 넘어서 여러분이 더욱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길잡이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말과 행동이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어떤 말을 건네야 할까요? 누구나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껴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정말 중요한 분이에요 라는 한마디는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단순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말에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진심이 담겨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맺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그들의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든 친구 관계에서든 혹은 연인 사이에서든 상대방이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을 사용할 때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잘한 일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덧붙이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또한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비난보다 칭찬을 먼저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같은 맥락의 말이더라도 표현을 조금만 부드럽게 바꿔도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기술적인 접근이 아니라 상대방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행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 느끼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이런 감정을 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상대방에게 존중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존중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예의 바름이 아니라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 존재 자체를 진심으로 귀하게 여긴다는 태도를 뜻합니다. 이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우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고 필요한 순간 적절히 리액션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정말 힘드셨겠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해오셨다는 게 대단해요라고 진심 어린 말을 건네보세요. 또한 작은 칭찬도 큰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강점에 대해 다른 사람이 알아봐 줄 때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상대방의 사소한 행동이나 특성을 칭찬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말씀하신 아이디어가 정말 참신했어요. 또는 항상 꼼꼼하게 일 처리하시는 모습이 정말 멋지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을 예쁘게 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예쁜 말이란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한 말, 듣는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말을 말합니다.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어떤 말을 하든 그 말이 진심에서 우러나오지 않으면 듣는 사람도 쉽게 알아챕니다. 말에 진심이 담기려면 상대방을 진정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화려한 말솜씨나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일상 속의 사소한 배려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뿐만 아니라 행동에서도 상대방을 향한 존중과 배려가 드러나야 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멋진 말을 하더라도 진심이 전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행동으로 어떻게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른바 공감 능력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가 바쁜 상황에 있을 때 괜찮으시면 제가 이 부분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제안하는 것은 상대방이 느끼는 부담을 덜어주는 작은 배려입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생각해주고 있구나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말을 끊고 자신의 의견을 말하려는 충동을 느낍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이런 충동을 억제하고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당신의 이야기는 내게 중요합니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대화를 나눌 때 고개를 끄덕이거나 적절히 그렇군요라고 반응하며 공감을 표현하면 더욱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소한 것에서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성취나 특별한 일을 칭찬하려고만 하지만 일상 속의 작은 노력과 행동도 인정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회의 준비를 꼼꼼히 해왔다면 오늘 준비해 오신 자료 덕분에 논의가 훨씬 수월했어요 라고 이야기해 보세요. 이는 상대방에게 내 노력을 알아주는구나라는 긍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네 번째로 상대방의 실수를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실수를 지적하는 방식에 따라 상대방의 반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어요? 와 같은 말보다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이런 접근은 비난보다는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의도로 받아들여지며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지난번에 말씀하신 일이 잘 해결되었나요? 라고 묻는다면 상대방은 당신이 자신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다는 점에 깊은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화려한 말솜씨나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일상 속의 사소한 배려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데 있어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신뢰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는 시간과 노력을 통해 쌓이는 것이며 한번 쌓인 신뢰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그렇다면 신뢰를 쌓기 위해 어떤 점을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약속을 지키는 것이 기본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도 어기는 일이 반복되면 신뢰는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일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눠요라고 말했으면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약속을 지키는 것을 넘어 상대방이 기대하지 않았던 세심한 준비를 한다면 신뢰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에 좋아하신 카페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덧붙이는 것은 상대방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일관성을 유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예상 가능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신뢰를 느낍니다. 오늘은 따뜻하게 대하다가 내일은 차갑게 대한다면 상대방은 혼란을 느끼고 신뢰를 잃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관성 있는 태도란 단지 기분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상대방이 기대하는 대로 꾸준히 존중과 배려를 보여주는 것이 신뢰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실수를 했을 때 이를 솔직히 인정하고 사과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대하는 태도에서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에 늦었다면 늦어서 죄송해요. 제가 좀 더 신경 썼어야 했어요 라고 솔직히 사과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사과를 넘어 상대방에게 신뢰를 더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넷째, 상대방의 비밀을 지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누군가가 자신의 고민이나 사적인 이야기를 나누었다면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고 비밀을 유지하는 것이 신뢰를 쌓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과의 이야기는 제가 꼭 지키겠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비밀을 존중하면 상대방은 당신을 더욱 믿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도움을 주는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 손을 내밀어 주는 사람에게 깊은 고마움을 느낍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없더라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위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일이 정말 힘드셨겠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라는 말을 건네는 것은 상대방에게 든든한 존재로 다가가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항상 부정적인 말이나 비판만 하는 사람은 관계를 단절시키는 반면 긍정적인 에너지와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은 신뢰를 넘어 존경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일은 정말 어렵겠지만 함께라면 분명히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와 같은 말은 상대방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당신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신뢰는 단순히 말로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태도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작은 약속을 지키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해보세요. 이런 사소한 실천이 쌓이고 쌓여 결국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 단단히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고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감사입니다. 감사는 상대방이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가장 쉽고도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자주 감사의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첫째, 감사는 즉각적으로 표현할수록 효과적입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주었을 때 시간이 지나서야 표현하는 감사보다는 바로 덕분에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진정성 있게 느껴집니다. 즉각적인 감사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행동이 가치 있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행동을 반복하게 만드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둘째, 구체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고마워요라고 말하는 것도 좋지만 그 이유를 덧붙인다면 더 강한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쁘셨을 텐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일이 훨씬 잘 풀렸어요 라고 말한다면 상대방은 자신의 노력이 진심으로 인정받았다고 느낄 것입니다. 감사의 표현은 구체적일수록 상대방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셋째, 감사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잊기 쉬운 부분인데요. 상대방이 해준 일을 기억하고 다음에 그 사람이 필요로 할 때 도움을 주는 것은 매우 강력한 감사의 표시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중요한 프로젝트를 도와준 적이 있다면 그 동료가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먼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말보다 훨씬 깊은 감사를 전달합니다. 넷째, 감사는 작은 일에도 습관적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크고 특별한 도움에만 감사를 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 속에서의 작은 도움, 예를 들어 동료가 서류를 건네주거나 문을 열어준 일에 대해 고마워요라고 말하는 습관은 관계를 훨씬 따뜻하게 만듭니다. 작은 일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나의 행동이 소중히 여겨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줍니다. 다섯째, 감사는 관계의 회복에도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때로는 관계가 삐걱거리는 상황에서도 지난번에 저를 도와주셨던 일이 떠올랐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상대방과의 긴장이 풀리고 새로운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감사는 단순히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멀어진 마음을 다시 연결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자신을 더 행복하게 만듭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일수록 더 높은 수준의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감사는 상대방만 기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의 표현을 하는 사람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이처럼 감사는 관계를 깊게 만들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감사의 말을 더 자주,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전해보세요. 작은 고맙습니다 라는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바꾸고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는 나눌수록 더 커지는 선물이니까요. 사람의 마음을 얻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요소는 공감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고 함께 느끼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공감은 인간관계의 본질이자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공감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공감은 경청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의견을 준비하거나 조언을 생각하느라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공감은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상대방이 말을 끝내기 전까지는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눈을 맞추며 그랬군요. 아, 그래서 어떻게 되셨나요? 와 같은 리액션을 통해 대화에 몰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든 하루를 보냈다고 말한다면 단순히 힘들었겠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정말 고생 많으셨겠어요. 그 상황이라면 저라도 많이 지쳤을 것 같아요 라고 구체적으로 반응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이 잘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감정을 이해하는 태도는 공감의 핵심입니다. 셋째, 판단하거나 가르치려는 태도를 피해야 합니다. 공감의 가장 큰 적은 그건 내가 잘못했어 혹은 왜 그렇게 했어? 같은 판단의 말입니다. 상대방이 고민을 털어놓을 때는 해결책이나 비판보다는 그저 그럴 수 있죠. 누구라도 그런 상황에선 똑같이 느꼈을 거예요 라고 말하며 공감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은 정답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이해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넷째, 비언어적 표현으로도 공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는 제스처나 미소, 따뜻한 눈빛은 상대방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어려운 이야기를 나눌 때 상대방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손을 잡아주는 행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위로를 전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경험과 가치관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판단하는 대신 내가 저 사람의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진정성 있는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마지막으로 공감은 단순히 한 번의 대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한 번 공감을 표현한 뒤에도 상대방의 상황에 대해 꾸준히 물어보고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일은 좀 나아졌나요? 라고 챙기는 태도를 보인다면 상대방은 당신을 더욱 신뢰하고 가까운 사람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공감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를 더 따뜻하고 깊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하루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어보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며 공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진심 어린 공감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중요한 요소는 칭찬입니다. 칭찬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은 단순히 좋은 말을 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심 어린 칭찬은 기술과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상대방에게 효과적으로 칭찬을 전할 수 있을까요? 첫째, 칭찬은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단순히 잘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아이디어를 정말 창의적으로 잘 내셨더라고요. 특히 발표 자료가 눈에 띄게 깔끔하고 설득력 있었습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구체적인 칭찬은 상대방이 자신의 어떤 부분이 인정받았는지 명확히 알게 해주고 앞으로도 그런 행동을 반복하고자 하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둘째, 노력에 집중하여 칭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결과만 보고 칭찬하는 경향이 있는데 결과뿐 아니라 그 과정에서의 노력을 인정해 주는 것이 상대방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과 정성을 쏟으셨는지 느껴졌어요. 그 노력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셋째, 사람의 특성과 강점을 찾아 칭찬하세요. 모든 사람이 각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뛰어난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남다른 창의력을 가지고 있죠. 상대방의 고유한 강점을 칭찬하면 그 사람은 자신만의 특별함을 인정받았다고 느끼게 됩니다. 항상 꼼꼼하게 준비해 주셔서 정말 든든해요. 또는 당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는 늘 팀에 큰 활력을 주는 것 같아요. 같은 칭찬은 상대방에게 특별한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넷째, 사소한 순간에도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우리는 종종 칭찬은 특별한 상황에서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일상적인 순간에도 칭찬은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깔끔하게 정리된 문서를 준비했을 때 자료를 이렇게 보기 쉽게 정리해 주셔서 정말 좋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작은 노력도 인정받았다고 느낍니다. 이런 칭찬은 관계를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칭찬을 진심으로 해야 합니다. 아무리 멋진 말을 하더라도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상대방에게 감동을 주기 어렵습니다. 억지로 칭찬하려 하기보다는 정말로 상대방의 장점과 노력을 느꼈을 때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심이 담긴 칭찬은 상대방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여섯째, 칭찬과 격려를 함께 전하면 더욱 좋습니다. 칭찬이 과거에 대한 인정이라면 격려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믿고 지지하는 태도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잘하셨네요. 앞으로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와 같은 칭찬과 격려가 결합된 말은 상대방에게 큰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칭찬은 관계를 열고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됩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변화라도 발견하면 칭찬으로 표현해 보세요. 오늘 헤어스타일이 정말 잘 어울리세요. 지난번보다 발표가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 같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칭찬은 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